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성광 뉴스데스크의 진실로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칠월 십삼일에 설립된 군산 성광교회에게 이천이십이 년은 매우 뜻깊은 한 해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일일 교회 설립 칠십 주년 기념주일로 지킨 군산 성광교회는 십자가 세우기 사역을 통해 지어진 여러 교회에게 축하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이날 이 부 예배 때는 성도들의 헌금으로 마련한 이천백만 원을 군산시 이웃돕기 성금으로 전달하는 기탁식이, 삼 부 예배 때는 오십 년 이상 군산 성광교회를 출석한 예순여섯 명의 희년 성도에게 감사패와 선물을 전달하는 증정식이 있었습니다. 아울러 오후 네 시부터 드려지는 홈커밍데이 예배 때는 일흔일곱 명의 반가운 손님이 원근 각지에서 찾아와 함께 예배를 드렸으며, 이후 기도하는 손 하단에서 타임캡슐 매설식을 진행했습니다. 끝으로 군산 성광교회 육십 년사 각 위원회와 교육부 자료와 후손들에게 쓴 편지 등이 들어간 타임캡슐은 오십 년 후에 개봉하기로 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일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군산 성광교회에서는 성광부활동산 준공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군산시 나포면에 있는 성광부활동산에서의 첫 예배는 부활절을 하루 앞둔 토요일 새벽이었습니다. 당시 죽은 자들의 무덤문을 여시고 부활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믿음 위에서 첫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고부터 칠 개월이 지난 십일월 이십일에 준공을 마치고 하나님께 감사예배를 드렸는데요. 이날 사백여 명의 성도와 함께 예배드린 자리에서 차상영 담임 목사는 성광 부활동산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인 헤브론이 되기를 소망한다 라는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부지 조성을 위해 일 년 동안의 공사를 마친 성광 부활동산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성광 부활동산 사용 자격은 등록 교인으로서 세례를 받은 자 및 배우자, 부모, 자녀이며 필요 서류는 고인과 계약자의 주민등록등본, 화장증명서 등입니다. 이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교회 사이트 또는 일 층 행정사무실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해외 방문이 제한적이었던 코로나 시대 상황 속에서도 군산 성광교회는 하나님의 선교적인 도구로서 크게 쓰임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첫 주일에 봉헌된 우간다 목적 살림교회를 시작으로 마지막 주일에 봉헌된 우간다 카텐데 살림교회까지 우간다를 포함한 여덟 개의 나라에서 총 서른 곳의 십자가 교회와 교회 설립 칠십 주년 기념으로 세워진 우간다 살림 초등학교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완공되었습니다. 아울러 열여섯 명의 훈련생을 배출한 제이십 기 사마리아 엠티씨는 지난 팔월 오일 차상영 담임 목사의 개강 예배를 시작으로 김용희, 김선규 선교사를 비롯한 여덟 분의 외부 강사를 모시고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과 우리에게 주어진 선교적 사명을 재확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막혔던 선교의 길이 열려서 해외 선교지를 방문하는 꿈을 꾸며 앞으로도 전 세계에 살림의 꽃을 피워나가는 아름다운 사명을 감당하는 군산성광교회가 되기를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코로나가 찾아오면서 한국교회에서는 다음 세대를 찾아보기 어렵게 되었습니다. 군산성광교회 내 영아부부터 청년부까지의 이천이십이 년도 일, 사분기 평균 대면 예배 출석 숫자는 백오십 점 구 명이었습니다. 그러나 사, 사분기에서는 이백이십삼 점 팔 명으로 약 일 점 오 배 증가한 추세를 보였습니다. 그만큼 각 부서 교사와 성도들의 기도와 격려가 다음 세대들이 교회에서 거룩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발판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올해 교육위원회에서는 여러 사역을 진행했었습니다. 점프업 성경교사 세미나, 가정의 달맞이 연합예배, 히즈쇼 뮤지컬 공연, 여름 수련회 및 여름 성경학교, 마커스 워십 초청예배, 에이알 성화 전시회, 삼공사공 어머니를 위한 말씀 모임, 신약 성경필사 프로젝트 등의 사역을 진행하면서 말씀이 풍성하고 생동감이 넘치는 교회를 만드는 데 앞장섰습니다. 내년에도 양적, 질적 성장을 일으키는 신앙교육이 잘 이뤄지며 군산성광교회 교육위원회가 한국교회의 희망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성광뉴스 데스크의 진실로였습니다. 새해에도 하나님의 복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